네, 안녕하세요. 김회현 프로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레슨해 드릴 건 공을 똑바로 치는 레슨이에요. 이 공을 똑바로 친다는 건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. 오늘 이 방법만 따라해 보신다면 여러분들은 똑바로 칠 수 있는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레슨 시작하기 전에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제가 똑바로 칠 수 있는 스윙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치기 전에 테이크백을 한번 하는 동작을 한번 했는데요. 자, 이 동작이 바로 똑바로 치기에 가장 중요한 waggle 동작입니다. 많은 프로들이 이렇게 waggle 동작을 하는 걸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자, 그 이유가 이 똑바로 치기 위해서는 그만큼 테이크백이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. 자, 제가 앞에 스틱을 하나 놨는데요. 대부분은 이 헤드를 똑바로 이렇게 빼려고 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빼는 순간 스윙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실제로는 들어 올리는 스윙이 돼버리는 거예요. 자, 우리는 우리의 배꼽에다가 딱 채를 대고 이 배꼽 기준으로 회전을 했을 때 우리 몸 앞에 클럽이 있는 이 모양이 나와야 테이크백을 똑바로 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은 똑바로 빼라고 하면 이 스틱에 놓여 있는 것처럼 이렇게 빼게 돼요. 이렇게 똑바로 이런 식으로 빼게 되면은 몸의 축을 기준으로 같이 회전한 이 똑바로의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들어버리는 스윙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스윙을 했을 때 어떻게 빼야 되냐면은 우리의 손이 이렇게 똑바로 빠지는 모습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면 헤드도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손을 똑바로 빼려고 하면 헤드도 살짝 안쪽으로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똑바로 빠졌다는 거예요. 대부분은 이 느낌을 이렇게 똑바로 빼려고 해서 이렇게 들어버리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. 하지만 우리의 발 앞쪽까지는 똑바로 빠지지만 이후에서는 살짝 안쪽으로 넘어오는 듯한 느낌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백스윙을 했을 때 결국에는 우리의 손과 헤드가 일직선상으로 만나게 되는 이 모양이 중요하다는 거죠. 이 테이크백이 정확하게 빠지지 않으면은 우리는 절대 공을 똑바로 칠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정말 좋은 팁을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. 손목을 이렇게 돌려주는 것이 아니고 손목을 살짝 안쪽으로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테이크백을 시작해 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헤드 페이스도 척추각과 일치하게 되면서 테이크백이 똑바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손을 돌리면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옆에서 봤을 땐 헤드가 뒤집어져서 열리게 되고요. 손을 살짝 말아주면서 테이크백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일자로 뺄 수 있는 백스윙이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서 이 똑바로 빼려고 이렇게 들거나 또 손을 돌리면서 뒤로 빼는 것이 아닌 왼손목을 살짝 말아주면서 손은 손의 길로, 헤드는 헤드의 길로 정확하게 빠지는 이 테이크백을 연습하신다면 골프가 보다 더 쉬워지실 겁니다. 자, 이 레슨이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